안녕, 우리 에코 친구들. 5세 자비반 선생님 김예은 선생님이에요. 우리 목사님 말씀 잘 듣고 왔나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목사님 말씀을 복습해보는 공과 시간을 가질 거예요. 공과 시간을 가지기 전에 먼저 기도 한번 드리고 시작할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사랑의 하나님, 솔로몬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지은 것처럼 내 몸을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그럼 이제 공과를 시작해볼까요? 공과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필요한 준비물이 다 준비되었는지 체크해 볼 거예요. 공과책 28페이지, 오늘에 맞는 어린이 만들기 자료, 스티커, 색칠할 수 있는 채색도구, 풀, 필기도구 이렇게 다 준비되었나요? 그러면 공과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제목 먼저 읽어보고 시작해 볼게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어요. 아버지 다윗 왕의 명령대로 성전을 지읍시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유언대로 정성을 다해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어요. 언약궤도 하나님의 성전에 드렸지요. 공과책의 솔로몬 말풍선을 스티커로 완성해 볼까요? 다윗 왕과 성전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보세요. 그럼 옆 페이지로 가볼까요? 성전은 어디에 지어졌을까요? 바로 모리아의 땅이에요. 혹시 모리아 땅이 어디인지 기억하나요? 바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렸던 장소예요. 우리 친구들도 공과책에 아브라함과 이삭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여기서 퀴즈! 성전은 몇 년 동안 지어졌을까요? 정답은 7년! 공과책에 7년 정답을 따라 적어보세요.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해요. 하나님은 솔로몬의 간절한 기도처럼 언제나 이 성전을 축복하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도 함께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성전 붙임 딱지를 분리해 주세요. 성전을 덮고 있는 이 구름을 예쁘게 색칠해 볼까요?
자, 구름을 완성했으면 이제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근데 접는 선이 조금씩 달라서 주의해서 접어야 해요. 접선은 가운데, 성전 아래, 노란 상자, 성전 위에도 있어요. 그럼 접어볼게요. 가운데부터
가는 걸까 나는 아네 주님께로 가네. 하나님 사랑을 잊었던 나
접으면 이렇게 세워지게 되는데 여기 가운데 접선 썰어서 끝부분을 접어볼게요.
다시는 세상에 속지 않겠네.
짜잔! 이렇게 접으면 사람들이 법궤를 어깨에 메고 성전으로 드리는 그림이 보여요. 그리고 이걸 세우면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이 입체적으로 세워지게 되죠. 그럼 이 다음으로 완성된 성전의 문을 밖으로 접어 열어줄게요. 짠! 성전의 문이 밖으로 열렸어요. 이제 바다 칼선을 맞도록 붙인 답지를 뜯어내고 제단과 바다 이미지를 세워줄게요.
주님께로.
제단은 제물을 바치는 곳이고 바다는 제사장이 손과 발을 씻는 곳이죠. 그럼 짜잔! 성전 팝업카드가 완성되었어요. 그럼 이제 29쪽에 붙여보도록 할 텐데 그럼 다시 공과책을 가져오도록 해요. 이 가운데 접선을 가운데로 접었을 때 법궤를 들고 있는 사람 말고 이곳에 풀칠하세요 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바닥 풀칠면에 풀칠하여 공과 팝업카드에 붙여볼까요? 근데 풀칠할 때 이 노란색 부분을 풀칠하면 안 돼요. 이 부분은 세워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조심해서 풀칠해 보기로 해요.
성전 팝업 카드를 멋지게 완성했나요? 한번 카드를 열어볼까요? 우와, 정말 멋진 하나님의 성전이 완성되었어요. 성전을 덮고 있는 이 구름은 하나님이 그곳에 계심을 상징해요. 우리 친구들, 솔로몬이 정성을 다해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성전에 임하시고 축복하신 것처럼 우리도 마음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가기를 축복해요. 우리 예꼬 친구들, 오늘 공과도 잘 따라왔으니 마무리로 별 붙이고 끝낼까요? 우리 페이지 맨 앞으로 돌아와서 과연 오늘은 무슨 별일까요? 블링 블링 아름다운 성전이 새겨져 있는 별이네요. 이 별을 이곳에 붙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공과 잘 마쳤나요? 그럼 선생님과 마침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사랑의 하나님, 솔로몬이 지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가운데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의 몸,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해 주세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 우리의 몸을 늘 깨끗하게 하고 예배하며 기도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럼 이번 한 주도 우리 하나님 말씀 속에서 자라나는 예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안녕!